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내가 고양이의 끝 개들 소개해준다 그랬잖아요. 근데 그때 못해가지고 진짜 올리도록 할게요. 좀 움직이는 걸 촬영 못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월요일날 올 예정이어가지고 월요일날 그거였잖아요. 빨간 날 광복절이었잖아요. 그래서 그때 올려 했는데 못 와가지고 그때 못하고 일요일날 급하게 오느라고 동영상을 못 촬영했어요. 죄송하고요. 그래서 지금 사진으로 대신할게요. 일단 고양이 개부터 올릴게요. 일단 이름은 루비고 성별은 여자예요. 귀엽죠? 아, 먹고 있어. 근데 요즘 밥을 많이 안 먹어가지고 이거 뭐니? 고양이에요. 이름은 마루고요. 여자예요. 귀엽죠? 눈, 이 성별은 코리안 숏헤어고 개는 무슨 종류인지 잘 모르겠어요. 요렇게. 안녕.